내가 얼마나 안 찍으려고 했는데, 이거는 채은이 아빠가 올라올 수 있는 코스가 아니다. 사족보행, 사족보행. 밧줄 잡고 미끄러운 돌 잡고. 와, 이건 발가락 골절된 사람이 올라올 수 있는 산이 아니다. 적어도 이 코스는 <laughs> 아니다. 물 있지. 그 다음에 계단 없지. 손하고 발가락 끝 힘으로 발바닥하고 올라가야 되는데, 이게 발가락이 뼈 조각이 난 사람 올라간다고 생각했던 자체가, 야, 내가 봤을 때 발가락이 온전한 사람도 이렇게 쉽지 않은데 미끄러워가지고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최소한 다른 등산로를 선택했어야지. 참 경치는 이쁜데 이 계단 봐라, 계단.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렇게 올라가야 되네. 오, 300m만 더 가면 되는데, 300m, 300m만 이렇게 올라가면 <laughs> 대야산 정복을 앞두고 올라가자. 아우, 여기가 대야산. 와, 대박이네. 내려오는 거는 이게 발가락이 이런 상태로 절대로 절대로 못 내려온다는 거. 왜냐면 낙엽에 미끄러지지. 이게 지금 젖어가지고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젖어가지고 이 줄 잡고 발가락 끝에 무게중심 다 실릴 수밖에 없고, 이게 뒤꿈치만으로 설 수는 절대로 없거든. 내가 지금 한 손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보통이 아니란 말이야. 보이는지 모르겠지만, 이게 지금 무조건 발가락 끝이 힘을 안 받고 발가락 끝에 힘이 없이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봤을 때 없어.
자, 이걸 잡고 좋은 방법은 이렇게 내려가는 거지. 이렇게 밟고 내려가기 위함. 올라올 때도 이걸 잡고 올라오긴 했는데 내려갈 때도 발가락 끝 힘만으로는 절대로 못 간다는 거지. 아이고, 이게 내가 똑바로 못 잡고 있잖아. 어쨌든 오디오가 들어가니까 나중에 내가 봤을 때 웃길 것 같고. 아, 덥다. 내가 유튜버도 아닌데. 어떻게 내려가야 될까요? 어떻게 내려가야 될까요? I do not know. 어우. 아, 일단은 손을 잡고, 아이고, 뛰어내린다. 아이고, 뛰어내리면 죽잖아.